안녕하세요. Trion Log의 황성입니다. 그동안 성장통이다, 합병 노이즈다 이렇게 해서 주주분들 마음고생 정말 많으셨죠. 그런데 드디어 심상치 않은 대시세 시그널이 포착됐습니다. 단순히 좋다 이런 카더라 통신이 아니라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그리고 우리가 주의해야 할 변곡점은 어디인지 딱 10분 동안 압축해서 전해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보는 눈이 달라지실 거예요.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않으셨죠? 주주님들, 주가는 결국 실적이라는 엔진에 수급이라는 연료가 더해질 때 강하게 갑니다. 차트 분석에 앞서 재료를 좀 짧게 짚어볼게요. 지금 셀트리온 세 가지 엔진을 달았어요. 첫째, 영업 레버리지. 쉽게 말해 이제 공장 돌리는 고정비는 거의 다 뽑았고요. 앞으로 파는 건 다 이익으로 꽂히는 단계에 왔다는 겁니다. 실제로 현금 창출 능력을 보여주는 EBITDA, 이 마진율이 30%를 넘었습니다. 이건 뭐 국내 제약바이오 평균의 3배 수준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미국 공장 인수 마법이죠. 이번에 뉴저지 공장을 4,600억에 샀는데 동시에 릴리로부터 6,700억짜리 일감을 받아왔어요. 뭐 사자마자 본전 뽑고 시작하는 장사 뭐 보신 적 있나요? 이 공장에서 짐펜트라까지 직접 생산하면 원가는 더 떨어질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외부 환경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미국의 생물 보안법 때문에 중국 기업들이 퇴출 위기죠. 그 거대한 빈자리 채울 수 있는 건 결국 생산 능력을 검증받은 한국 기업뿐입니다. 셀트리온이 CDMO 사업을 본격화하겠다 이 선언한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거버넌스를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뭐 지주사 상장 논란이나 승계 문제 같은 이 해묵은 숙제는 남아있죠. 근데 이 지배구조 리스크만 해결되면 주가는 지금보다 20, 30% 더 오를 여력은 충분합니다. 근데 그 전에 한 방이 남았어요. 바로 자사주 소각. 늦어도 주총 이후 한 4, 5월 정도 자사주 소각 이슈 기대하고 있습니다. 뭐 주가는 항상 선반영하니까 더 빨리 오를 수 있겠죠. 그리고 단순한 복제약 회사를 넘어서 글로벌 생산 거점을 가진 이 바이오 거물로 변신 중이에요. 단기적인 주가 흐름 일희일비할 필요 없습니다. 이제 12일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이 구체적인 로드맵과 거버넌스 개선 의지를 확인해야 되는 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차트, 차트 보기 전 요즘 삼전 주가 미쳤잖아요. 수급이 반도체로 좀 쏠릴까봐 저도 걱정인데 그래도 잘 버텨주고 있어요. 근데 정작 돈을 좀 쓸어 담고 있는 섹터는 냉각에 숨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기업, 삼전이나 하이닉스 없는 분들은 지금 당장 이 포트폴리오에 담아야 할 그야말로 내년에 집과 차를 바꿔줄 종목입니다.
이제 공기로 열을 식히는 시대 끝났어요. 공냉식은. GPU 하나가 쓰는 전력이 어마어마한데 이걸 액체로 직접 식히지 않으면 데이터 센터는 타버리고 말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 빅테크들이 한국의 한 기업에 매달리고 있어요. 구글, 아마존, 메타 샘플을 달라고 줄을 섰습니다. 생산 라인은 이미 내년까지 풀가동. 근데 왜 회사가 특별하냐? 바로 냉각의 독점 특허 때문입니다. 엔비디아랑 AMD가 직접 만드는 이 액체 냉각 시스템에 들어가는 핵심 소재예요. 게다가 이 회사 우주항공 기술까지 갖고 있습니다. 미래 데이터 센터가 우주로 갈 때 이 회사의 냉각 기술 없이는 한 발자국도 못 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엔비디아 관계자들이 매주 진짜 서울로 날아와서 비밀 회의를 갖습니다. 감이 오시죠? 세력들이 담기 전에 우리가 먼저 조용히 담아야 됩니다. 내년 이맘때쯤 저는 우리 셀트리온 주주님들 자산 가치가 어떻게 변해 있을지 상상만 해도 웃음이 나와요. 지금 이 흐름을 놓치지 않을 분들만 여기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셀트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올해 경제 동향 아직 못 받으신 분들도 셀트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께 이렇게 같이 보내드릴게요. 법무법인 율촌에서 올해 이슈와 전망 93페이지 분량으로 이렇게 경제동향 발표했고요. 보고서. 그리고 3일 회계법인에서도 국내 경제 전망 이렇게 다 나왔습니다. 이것도 꼭 읽어보셔야 될 필독서예요. 아시겠죠? 그럼 이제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뭐 지금 굉장히 오랫동안 요 박스에 좀 갇혀 있었어요. 요 박스권에. 주가는 한 17만 원에서 19만 원 선, 그리고 요 20만 원 박스 생각하면 거의 한 두 달 가까이 요 박스에 갇혀 있었잖아요. 근데 강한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21만 원 선까지 지금 돌파가 나왔습니다. 현재 뭐 단기 이평선 전부 완벽한 정배열을 그리고 고개를 들고 있고요. 지금 볼밴 상단 타고 올라가는 밴드 워크 중인 거 보이시죠? 주가는 구름대 그리고 강한 매물대를 뚫고 저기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후행스핀 역시 캔들 위를 지금 계속 따라가고 있어요. 전형적인 상승 추세로의 전환 시그널. 요거 제가 최근 영상에서 계속 강조드리는 이유가 바로 요거 때문입니다. 그리고 RSI 여기 70에서 80 사이 육박하면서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잖아요. 근데 단기 급등에 따른 피로감이 있을 수는 있다고 분명히 언급드렸습니다. 여기 지금 살짝 쉬어가고 있죠. 하지만 MACD oscillator 확장 중인 걸 보면 아직 상승 에너지는 살아있다.
아래 지금 거대한 매물대를 밑에 지금 깔아놓고 있잖아요. 주가가 혹시라도 눌러주면 강한 바닥 역할을 해주면서 진짜 내려오면 thank you하고 받아야 될 구간이 이제 아래쪽이 된 거예요. 근데 더 미친 건 수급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게 지금 뭔가요? 바로 외인들 그리고 연기금, 쌍끌이 매수죠. 와, 외인들은 미쳤어요. 1월 2일 새해부터 지금까지 5거래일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쓸어 담고 있습니다. 보세요. 개인의 차익 실현을 위해 쏟아지는 물량을 외인들이 전부 먹어치우고 있어요. 보수적인 연기금도 지금 지속적으로 우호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죠. 이건 단순하게 단기 매매가 아니에요. 중장기적으로 셀트리온의 가치를 높게 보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주가가 올라가니까 개미들은 드디어 좀 탈출하겠다, 물량을 던지잖아요. 전형적인 매집의 손바뀜 현상, 개인이 지쳐서 물량을 던질 때 정보와 자금력이 앞선 이 외인들 그리고 기관들이 물량을 받아먹으면서 주가를 밀어 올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이 JP모건 컨퍼런스 다음 주죠. 시장을 좀 놀라게 할 만한 계약이라든지 신약, 이 로드맵이 좀 나온다면 저는 전고점 이렇게 21만 5천 원 가볍게 뚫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1차 목표 23만 원, 23만 원 라인까지 직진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매물대 분석상 25만 원까지도 저항이 크지 않아요. 다만 아까 말씀드린 단기 급등에 따른 이 차익 매물, 그것 때문에 쉬어갈 수는 있다. 근데 이 쉬어갈 때 이때처럼 아래쪽으로 누르면서 쉬어가는 게 아니라 저는 옆으로 쉬어갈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만약에라도 진짜 20만 원 이하로 내려오면 저는 thank you하고 매수 사인도 드릴 의향은 있어요. 펀더멘털 계속 속도가 훨씬 빠르기 때문에 추세 자체가 쉽게 꺾이지 못할 걸로 보이거든요. 지금부터는 흔들리지 않은 마음이 중요합니다. 흔들릴 것 같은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해 주세요. 그리고 구독 지금 하고 계신 분들은 제가 대응 전략 이렇게 문자 다 드리고 있습니다. 1월 5일 날 절대 매도하지 마라. 개미 털리지 말라. 근데 제 영상 안 보신 분들은 지금 털리고 있는 게 좀 아쉬워요. 혹시라도 제가 던져야 할 것 같다고 하면 눈물을 머금고 던지라고 문자 드릴 겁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여기 지금 1월 2일부터 단기 급등주 종목도 새로 시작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문자 꾸준하게 받고 계신 분들은 최근에 한미반도체랑 모트렉스 수익 가져가셨을 겁니다. 이렇게 모트렉스 사인 전에 한미반도체 매도하고 갈아탔잖아요. 이번 1분기에는 시드머니 300으로 시작해서 정말 최대한 빠르게 1억 만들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1억 만들기 이거 무료입니다. 돈 받고 드리는 거 아니에요. 무료로 1억 만들기 문자 받으실 분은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 보면 황성의 진짜 주식 신청이라고 해서 여기 링크 만들어 놨잖아요. 한 번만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중복으로 하시면 오류가 날 수 있어요. 에러가 날 수 있어요. 여기 링크 터치하시면 제 개인 번호로 1억 만들기 신청 세팅이 되어 있어요. 전송, 보내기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PC나 TV로 보시는 분은 오른쪽 QR코드 카메라 갖다 대시거나 아래 제 직통번호죠. 7790-3035로 셀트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오늘 분석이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항상 우리 셀트리온 주주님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